아멘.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지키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기 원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마다 다 인생길이 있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인생길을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인생길은요, 각각입니다. 제각각입니다. 그리고 제각각의 인생길은 모두가 다 힘든 길입니다. 어떤 길도 쉬운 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생길을 걷다 보면 평소와 다른 때와 훨씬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우리는 만나게 되죠. 운전할 때도 그렇잖아요. 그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자동차 운전할 때 칠십 마일 이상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리웨이, 막 도로가 잘 닦여 있는 그런 프리웨이를 달리기도 하지만 때로는 속도를 낼 수 없는 안 좋은 길을 만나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사는 클리블랜드가 눈이 많이 오는데 그 눈을 보다 보니까 소금을 뿌리고 뭐 제설차가 막 지나가다 보니까 도로들이 많이 상했죠. 근데 그런 도로는요, 속도를 못 냅니다. 그리고 그렇게 불편한 도로를 달리다가 새롭게 포장된 도로를 가면 어떻게 얼마나 시원하고 잘 달릴 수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인생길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늘 포장된 도로만 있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길이 험한 도로를 만나기도 하고요, 때로는 비포장 도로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길을 살아갈 때에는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술술 잘 풀리는 것 같다가도 어느 순간 꽉 막혀서 방법을 찾지 못하는 그런 비포장 도로를 만나기도 하죠. 그럴 때, 그럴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그 문제를 극복해야 될까요? 우리 인생의 걸음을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요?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요, 뭐 사실 나이가 많건 적건 뭐 오래 신앙했건 안 했건 그 중요하잖아요. 어떤 상황이든지요, 모든 인생에게 다 큰 숙제입니다. 올해 우리는 이제 다윗을 중심으로 사도 사무엘상 말씀으로 은혜를 나눌 텐데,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요, 위기가 참 많은 인물이었습니다. 집안 배경을 봐도요, 귀족 출신이거나 뭐 특별한 특출난 집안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재산이 많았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다윗이 뭐 탁월한 지혜나 지식이 있었는가? 그것도 아니에요.
다윗이 공부를 많이 했습니까? 아니요. 특별한 지혜로운 사람 아닙니다. 오직 다윗에게는요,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전부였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즉 하나님만이 전부였던 그 다윗은요, 그런 위기와 인생, 험난한 인생길에 있어서 오히려 오히려 믿음을 굳게 세웠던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 인생길 전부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하나님만을 붙들기에 쓰러지지 않고 그 인생길을 걸어갔던, 굳건히 걸어갔던 인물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이게 바로 믿음의 길입니다. 믿음의 삶이란 거예요. 특별히 다윗에게는요, 힘든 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을 죽이러 갔던 자기 장인어른이죠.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러 말미암아 쫓겨다니면서 도망가고 있을 때였어요. 다윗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근데 그때 다윗이 어떻게 했냐? 오히려 삶의 행복을 노래하고 있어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생각해보면 다윗은 지금 엄청나게 어려운 환경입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만족할 수 없는 상태예요. 아니, 광야를 도망다니면서 무슨 만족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런 환경을 탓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형상을 통하여 자신의 삶을 만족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자기를 죽이는 원수들로 포위되어 있습니다. 생명을 노리는 자들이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어요. 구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지금 다윗 앞에는요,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이 있어요. 자기를 압제하는 악인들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그런 환경에서도 자신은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대한 신앙의 믿음이 다윗에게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내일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순간 한순간 행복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다운 가치관과 인생을, 인생관을 가지고 자신의 인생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인의 행복이 있을 수 있어요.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의 삶의 행복을 고백하지 못합니다. 여전히 여전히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탄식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성도 중에 많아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자기를 보면요, 탄식밖에 안 되죠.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여기 살까? 나는 왜 이렇게 불안, 뭐 불안 환경일까? 나는 왜 공부를 못할까? 난 머리 왜 이렇게 안 좋을까? 여러분, 세상의 가치관을 보면요, 우리는 탄식밖에, 탄식밖에 할 게 없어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판단으로 살아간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주시는 행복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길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주님의 가치관, 하나님이 주시는 인생관을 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행복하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 십오 절 말씀 다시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
아멘, 아멘. 이 다윗의 고백은요, 바로 이런 겁니다. 자신의 인생길을 의로운 길로 걸어가겠다, 살겠습니다, 다짐합니다. 그리고 더욱 주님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바라고 있습니다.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그리고 자신의 인생이 끝나는 그날, 자기가 잠에서 깨어 부활의 생명을 얻는 그날 주님의 형상을 바라보며 만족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다윗은요, 이 세상 사람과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인생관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며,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해요. 예, 모릅니다. 그만 알고 있는 비밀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알 수 없는 다윗의 행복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야, 그리스도인들이요, 이 세상이 찾는 것과 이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그런 만족을 추구하며, 추구하며 살아간다면요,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만족할 수 없어요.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여러분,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 길이 아닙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자신의 삶의 의미와 행복이 어디에 있다고요? 주의 얼굴을 구할 때에 그 형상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겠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짐승들을 보면 배만 부르면 만족하죠. 사자가 배가 부르면 더 이상 다른 동물을 잡지 않습니다. 해치지 않아요. 돼지도 배가 부르면요, 누워서 만족하게 잠을 잡니다. 그렇잖아요. 자기 배만 부르면 돼요. 근데 인간은요, 자기가 먹을 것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로 만족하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뭐예요? 일용할 양식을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뭘 생각해요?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월용할 양식, 내지는, 내지는 연용할 양식, 일 년 동안 쓸 양식, 아니면 평생 동안 쓸 양식만을 구해요. 그런 것을 계속 구하다 보면요, 행복은 절대 없습니다. 그런 만족, 그런 것을 만족하지 못할 때는요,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런 것을 구할 때. 세상 것을 구하게 되면 계속적으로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우리 찬양할 때 불렀잖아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세상에는 결코 만족함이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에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으로 만족하고 있는가? 나의 만족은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사람이 사는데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요, 그 만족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 만족감을 어디서 찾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구할 때에, 하나님을 찾을 때에 진정한 만족이 있음을 기억하는 귀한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을 보면 다윗이 그렇게 주님을 위하여 만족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네 가지 기도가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어떻게 기도하냐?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들어주소서. 또한 응답하소서. 그리고 지켜주소서. 구원하소서. 이 네 가지의 기도가 이 시편 십칠 편에 쭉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한 부분씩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다윗은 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어요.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렇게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그 다윗의 간구와 간절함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다윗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기도하는 마음이 다윗의 인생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런데 왜 다윗의 인생이 그렇게 기도하는 그 기도 속에서 이 만족으로 이끌어갈 수 있었을까요? 아는 것처럼, 아시는 것처럼 인간은 다 울면서 태어납니다. 혹시 자기는 태어나면서 어머니 이러고 태어나신 분 계세요? 아니죠. 모든 인간 다 울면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자라면서 수많은 일들로 웁니다. 그렇게 울음소리는요, 사람의 소리 중에 가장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그 어린아이의 울음은요, 부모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아이의 울음소리만 들어도 어때요? 아이의 필요한 걸 정확하게 압니다. 정확하게 알아요. 왜 인생에 있어서 울음이 만족으로 이어지는가? 그 이유는 뭔지 아세요? 우리의 울음을 들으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울 수 있는 자, 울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 앞에서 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 제일 불쌍한 아이가 누군지 아세요? 우는 아이가 아닙니다. 울음을 잃어버린 아이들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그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전쟁에 있어서 큰 상처를 받은 아이들이요, 울질 않아요. 자기가 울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아는 거예요. 울음을 그쳐버린 거예요. 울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만큼 아픈 게 없어요. 마음 아픈 게 없어요. 만약 우리가 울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 우리가 그분 앞에 나가서 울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그게 진짜 큰 축복이에요. 기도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우는 것이 그렇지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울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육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아멘. 우리가 간구하고 그렇게 울 때에 우리의 울음에 응답하시는 주님. 다윗은 분명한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 응답하시겠으므로. 여러분, 이 말씀 육 절 다시 보시겠어요? 내가 기도했으니까 응답하시겠으므로예요. 무슨 말이에요? 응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은 게 아니에요. 응답하실 거라는 거예요. 미래형입니다. 그러니까 응답을 전제로 지금 다윗은 울고 있어요. 이게 다윗의 기도의 힘이에요. 다윗은요, 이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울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의지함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지금 자기 환경이 힘들고 어렵고 그 모든 순간들이 있지만 견뎌낼 힘을 주님께로부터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거기서 거기다 그치지 않고 또 어떤 믿음이 있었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아멘.
몸의 어떤 부분보다 가장 세심한 곳이 바로 눈이죠. 그러니까 눈이란 것은요, 조그만 먼지만 들어가도 어떻게 알아요, 느껴요. 다른 곳에 먼지 있는 거하고 차원이 다르죠. 다른 곳에 느끼지 못하는 섬세함이 눈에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어떻게 고백해요? 하나님이 자신을 눈동자 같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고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 눈의 구조를 보면 이게 눈 주변으로 뼈들이 있죠. 뼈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피막이 이제 들어 있고, 눈썹으로 울타리가 쳐져 있고, 눈꺼풀이라고 하는 자동 커튼이 있고요. 세밀한 속눈썹으로 말미암아 눈을 계속 닦으면서 보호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위험 부분보다 빨리 이 눈이란 것은요, 위험을 감지하고 이 눈을 보호하게 돼 있어요. 이와 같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지키신다. 뿐만 아니라 주의 날개 아래 감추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감추시면 찾아낼 자가 누가 있어요? 절대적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막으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그걸 고백하고 있어요. 지금 다윗이 어떤 상태라고요? 도망자예요. 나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빠글빠글해요. 자기를 죽이려는 그 많은 수많은 공격들이 가득해요. 그런데 그들이 나를 잡을 수 있다 없다? 못 잡는다. 왜? 하나님이 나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주의 날개 아래 나를 감추셨으니까 어떤 누구도 나를 찾을 수 없다. 다윗은 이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자신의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믿음으로 승화될 수 있었어요.
아멘.
마지막으로 다윗은 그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아멘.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소망이 있었어요. 결국 자신을 구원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 주의 칼, 주님의 칼, 그 능력의 칼로 악인들을 무찌르실 것이다 라고 다윗이 지금 찬양하고 있죠. 근데 이 본문은 사실 이제 구약의 버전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번역은 이제 표준 원본이라고 하는 다수 본문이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수 사본은 이제 안디옥에서 시작해서 유럽 전역에 퍼져서 많은 사본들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사본을 종교개혁 사본 또는 전통 사본이라고 불러요. 그 전통 사본으로 번역된 것이 바로 방금 읽었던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소수 사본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엉설 사본이라고 하는 사본이 있고 바티칸 사본이라고 있는데, 이 사본을 중심으로 번역된 킹 제임스 버전의 성경에는 이 십삼 절을 다르게 번역했어요. 조사 하나가 틀립니다. 주의 칼로가 아니라 주의 칼이 된 악인에게서, 그러니까 by가 아니라 which로 번역되어 있어요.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시겠습니다. 시작.
오 주여 일어나사 그를 좌절시키시고 던져 버리소서. 주의 칼이 된 그 사악한 자들에게서 내 혼을 건지소서.
아멘. 주의 칼로 된 그 악한 자에게서 구원하소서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통사본이라 표준사본이라고 하는 것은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되어 있는데, 킹 제임스 버전은 주의 칼이 된 사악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스펄전이라고 하는 목사님께서 시편 강해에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결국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 모든 것이 있다 라고 하는 그 인식되는 말씀이다 라고 해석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칼이 혼자서 뭐 하겠습니까? 칼이 혼자서 움직입니까? 아니요. 그 칼을 쥔 사람에 따라서 칼이 움직이는 거죠. 마치 손이 칼을 마음대로 주관하는 것처럼 악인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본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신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사악한 자들, 악한 자들을 칼처럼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고백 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분명한 이 믿음이 있었어요. 비록 자신은 지금 도망자요, 사울왕을 피해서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도망을 다니고 있지만 어떻다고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환경과 상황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신다, 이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성도님들에게 어떤 환경이 찾아오셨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다가오셨나요? 생각지도 못한 질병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고통 중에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지금 갑자기 여러분 주변에 나타났나요? 나타났나요? 어떤 상황이든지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고백할 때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고백이 바로 십오 절의 고백이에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이 믿음으로 주님의 형상에 만족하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며 하나님의 지키심을 바라보고 나아가 주님의 구원, 그 주님의 섭리를 기다리는 믿음이 생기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만족의 길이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뭔, 무슨 의미일까요? 매일매일 우리가 믿음의 인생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우리의 환경과 상황에 실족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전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앞에는요 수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아멘.
예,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에 사로잡혀 그 문제에 함몰된 인생이 아니라 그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 오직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의 응답을 구하며 주님의 지키심을 바라보고 나아가 주님의 구원, 그 주님의 섭리를 기다리는 믿음, 여러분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그렇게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걸음이 주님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입니다. 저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굳게 지키며 실족하지 않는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에서 새롭게 시작한 사역이 있습니다. 바로 중보기도 사역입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이제 이 사역을 위한 중보기도 세미나가 있었고 이번 주에도 이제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제가 이 강의를 지난주에 있었던 그 강의를 준비하면서 그리고 그 강의를 하면서 하나님께 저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많아요.
잠깐 좀 말씀드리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죠. 사귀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네.
아멘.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라고요? 기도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기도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세요. 하나님은 때로는요, 우리에게 응답하심으로, 작은 어떤 기도를 응답하심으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기도를 가르치기 원하세요. 때로는요, 하나님 우리에게 애통하는 마음, 주변에 있는 환경들과 불쌍한 사람들, 불행한 어떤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그 눈물을 통해서 기도를 가르치기를 원하세요. 또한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때에 소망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기를 원하세요. 또한 우리의 기도를 확장시키심으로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는 그런 경험을 누리게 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때론 비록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생기고요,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고 관계의 문제, 특히 몸에 이상이 생겨서 생각지도 못한 그런 질병에 찾아왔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케 하세요. 기도케 하세요. 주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다윗은 지금요, 비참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했듯이 우리가 그 기도하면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그 기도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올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목회자로서 그냥 늘 하는 기도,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하여 기도하길 원하시는 마음을 주세요. 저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는 것 같아요. 그러게 저는 주님의 마음으로, 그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성도님들을 위하여, 문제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비록 힘든 순간, 어려운 순간, 나를 둘러싼 기가 막힌 어려운 환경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오직 주님의 길을 귀한 걸어가는 귀한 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은요, 우리 모든 길을 아세요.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일들을 아세요. 우리의 길을 되신 주님, 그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우리의 걸음이 되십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